갑자기 각방을 쓰자고 하네요. 결혼한 지 3년이 됐지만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전 가게를 운영하고 있고 남편은 강사예요. 결혼한 후에 입소문이 나면서 가게가 번창했고 사람들이 많이 오면서 서빙에 카운터까지 보기 힘들어졌어요. 직원을 더 고용하고 싶어도 가게가 작고 너무 붐벼서 카운터라도 맡아달라고 남편에게 부탁했죠. 그렇게 남편이 저녁 시간에 카운터를 봐줘서 조금 여유롭게 가게를 운영할 수 있었어요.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남편이 술을 마시고 집에 와서 강사 일도 힘든데 가게 일까지 보니까 너무 힘들다고 그냥 카운터 보는 직원을 구하는 게 낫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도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무리한 부탁해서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남편 말대로 카운터만 보는 직원을 따로 구하고 가게 일에 더욱 집중하고 있었는데 일주일 전에 남편이 퇴근하고 와서는 각방을 쓰는 게 어떻냐고 묻더라고요. 순간 한 대를 얻어맞은 기분이 들어서 각방을 쓰자는 이유가 뭐냐고 물었더니 자기 전에 잠깐이라도 혼자 있고 싶다고 혼자만의 공간을 갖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남편과 제가 만나는 시간은 고작 아침과 밤이에요. 퇴근하면 집안일을 하고 자정쯤에 자요. 그런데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결국 각자 침대를 쓰는 게 어떻냐고 말했는데 남편은 계속 각방을 쓰자고 제게 말합니다. 남편의 말이 이해가 되지 않는데 제가 이상한 걸까요?